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말씀 파워 예수님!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잘 참여하고 있나요? 지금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쑥쑥쑥 자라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사랑을 팡팡팡 전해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사랑해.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나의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 동안 지켜주시고 교회로 동영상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오랜 시간 끝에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2020년 여름 성경학교를 맞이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 알게 하시고 가정예배가 생활화되는 계기가 되게 해주세요. 만날 때까지 몸과 마음이 쑥쑥 자라서 속히 예쁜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느니라. 사도행전 19장 20절 말씀. 아멘. 뚜벅뚜벅. 여기는 빌립보에 있는 감옥이에요. 말씀 파워. 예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도했어요. 그러자 쾅쾅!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큰 지진이 일어나 잠겨있던 감옥문들이 모두 열렸어요. 감옥을 지키던 간수는 너무 무서워 벌벌 떨었어요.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보고 엎드려 물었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그러자 바울이 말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구원을 받을 거예요. 두근두근 그날부터 간수는 달라졌어요. 무서움이 사라지고 마음에 기쁨이 넘쳤어요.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집으로 데려갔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바울은 간수의 가족에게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 예수님, 감사합니다.
간수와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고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믿고 기뻐했어요. 뚜벅뚜벅 여기는 에베소예요. 말씀 파워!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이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를 고쳐주세요. 바울이 예수님의 이름을 외쳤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픈 사람들이 병이 낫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이 예수님을 전할 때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을 믿는 에베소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우리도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말씀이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내 마음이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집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여기는 세로미네 집이에요. 보글보글 엄마가 요리를 하면서 윙윙 아빠가 청소를 하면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냠냠 밥을 먹기 전 달님이 반짝, 밤에 잠자기 전 아멘 아멘 하나님께 기도해요.
항상 기뻐하라.
엄마를 따라 항상 기도하라. 아빠를 따라 아멘 아멘 말씀을 읽어요. 하하호호 세로미의 집에 기쁨이 가득해요.
여기는 기쁨이네 집이에요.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아침이 되자 엄마 아빠 모두 출근 준비를 해요. 기쁨이도 치카치카 양치질을 해요.
오늘 하루도 새 힘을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하루도 새 힘을 주셔서 감사해요. 기쁨이네 집에 감사가 가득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아빠를 따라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엄마를 따라 아멘 아멘 말씀을 읽어요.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우리 가정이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가정에 기쁨이 가득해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바울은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전해지는 곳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 에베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기쁨이 넘쳤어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무엇이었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님을 늘 믿고 항상 기뻐하며 전할 수 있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전해지는 곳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바울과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늘 믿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를 함께 외쳐보아요. 말씀 파워 예수님!